네, 30번 바로 가봅니다. Technology, 기술은 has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distinguished the way, 이런 방법을 구분했어요. 음악이 제작되는 방법들을 역사적으로 테크놀로지가 구분했습니다. 테크놀로지가 음악을 만드는 방법을 구분했대요. In a live jazz concert, 어떤 라이브 재즈 콘서트에서 베이스 플레이어는 can provide the audience, 청중에게 제공해 줍니다. With a 10-minute jam session, 10분짜리 jam session, 즉흥 연주 세션을 제공해 줘요. 세션이라고, jam session이라고 많이 합니다. 통째로 알면 좀 좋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10분짜리 연주를 들려줍니다. 이 얘기입니다. 하지만 is unable to do so, 그렇게는 못해요. If making a record. 아, 만약에 이제 레코드를 만들 때에는 만든다면 but is unable to do so, 그렇게 못해요. 자, time and space, 시간과 공간이 limits on early discs, 옛날 초기 디스크의 제한을 뒀기 때문입니다. 이 제한이 동사가 아니에요. 명사예요. 그러니까 이거 제한, time, space 제한이, 예, 그러니까 디스크에, 초기 디스크에 있었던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made this liberalized performance style impossible. 이런 자유로운 공연 스타일을, 연주 스타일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unable to do so 하는 거 맞죠? 그죠? 못했어요. 불가능하다고 얘기했으니까 요거랑 요거 딱 보세요. 맞죠? 자, often 종종 pieces, 곡들은 would be separated into, 나뉘어졌어요. Into a number of discs. 아, 많은 디스크로, 여러 디스크장으로, 여러 디스크로 나누어져서 녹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leading to a lack of continuity. 아, 연속성이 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없죠. 그죠? 나뉘어져 있으니까 연속성이 없는 게 맞죠. 그죠? 확인이 됩니다. 바로바로. In addition to length, 길이에 덧붙여서 musicians had to take into account, 이것도 고려해야만 했어요. How, 어떻게 the machinery, 이 기계가 recorded and absorbed their sound, 그들의 소리를 기록하고 흡수할 수 있을지 그것도 고려해야만 됐어요. 자, 그러니까 계속 테크놀로지가 음악을 어떻게 만드는가를 했었죠. 이때는 일단 처음에는 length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운드에 어떻게 사운드가 어떻게 하는지 요것도 두 번째로 나옵니다. 특히 in the early days of recording, recording의 그 초기 시기에는요, 인간의 목소리와 악기들은 were often distorted. 아, 왜곡되긴 했어요. 소리가 왜곡됐대요. Once recorded. 녹음되고 난 이후에 왜곡되어질 수 있었습니다. To prevent such distortion, 이런 왜곡을 막기 위해서 it was up to the musician, 음악가에게 달려 있었어요. To alter the sound, 소리를 바꿔야만 됐어요. To accommodate the recording technology. 이런 recording 기술을 수용할 수 있는 소리로 바꿔야만 됐습니다. That was just coming into existence.
예, 그 존재하는 that was just coming into existence는 존재하게 만들어주는 recording 테크놀로지를 수용하기 위한 소리로 바꿔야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즈 musicians and orchestra, 재즈 뮤지션들과 오케스트라들은 almost model, 모델이라는 건 이제 본떴다는 거죠. Model their work around recording parameter. 그들의 이제 recording 파라미터를 보면서 파라미터가 이게 막 이렇게 이게 뭐 이렇게 바늘 같은 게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막 뭐 몇 헤르츠 이런 걸 표현해주는, 표시해주는 그런 기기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recording 기기의 어떤 척도들 있죠. 그런 기기에 나와 있는 어떤 숫자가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거기에 모델, 아, 모델이 아니었네요. Mold였네요. 아, mold. Mold는 틀에 맞추는 거죠. 거푸집 같은 데다가 놓고 이렇게 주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하여튼 이거는 이제 거기에 맞춰야 됐다는 뜻이에요. 자기의 작업을, 자기의 음악을 recording 파라미터에 맞춰가지고 해야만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많은 음악가들이 were resistant, 이런 거 싫어했어요. To the limitation. 이런 한계를 싫어했어요. Resistant, 저항했어요. 그죠? And benefits of technology. 어? And created their recording. 아, 이건 아니죠. 그럼. 자, 보세요. The limitation benefits of the technology. 자, 이렇게 한 덩어리로 나와 있죠. 지금 limitation만 보고 저는 맞는 줄 알았는데, 요렇게 한 덩어리예요. The limitation and benefits of technology. 그러니까 이 기술이 주는 한계와 이익을, 이거는 저항했다고 했지만 뒤에 보세요. And created their recording, their records. 그들의 기록물을, 그들의 이제 음반을 accordingly, 그에 따라서, 즉 테크놀로지에 따라서 창출했다라고 하면 얘를 따랐다면 저항한 게 아니죠. 받아들였다고 해야 되죠. 환영했다고 해야 되죠. 야, the recording limitations, 이 recording의 한계점은요, began to filter into stage performance. 이게 점점 이제 stage performance로 filter into, 걸러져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그러니까 이 limitation이 나쁜 게 아니라 limitation을 좋게 받아들였으니까 이거를 stage performance에도 받아들이죠. 지금 보니까 그죠? Musicians were restricted to 3-minute song. 그래서 3분짜리 노래에 제한되었어요. In the recording studio. 레코딩 스튜디오는 3분짜리 노래밖에 못 하잖아요. And they soon, 그들은 곧 kept their songs to that length on stage too. 그들은 점점 이제 스테이지 위에서도 요 길이에 자기의 곡을 맞추기 시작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한계와 이 그래도 테크놀로지가 주는 이익이 있잖아요. 이 한계와 이 이익을 같이 받아들였다고 해야죠. 그죠?
아, 그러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4번이 아, 틀린 게 됩니다. 오, 요거는 맥락이 살짝이 어려운데요. 살짝이 아마 학생들 조금 이런 음악적인 지식이 없었다든가 아니면 뭐 약간 여기서 몇 가지 단어를 몰랐다든가 약간 그러면 3, 4, 5번에서 좀 많이 갈렸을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 이제 1, 2번은 좀 확실하게 딱 떨어졌을 것 같은데 3번부터 살짝 꼬이기 시작해서 4번을 못 골라내는 학생도 꽤 있지 않았을까. 왜냐면 여기만 보고 여기 짧게 보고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잘 냈네요. 아까 23번이 잘 냈고 지금 30번이 잘 냈습니다.